많이 안 움직이는데 이렇게 딱 이렇게 잡고 뭐,
살짝 절제된.
그렇지.
그러면서 잭슨 같이 띵띵띵띵띵띵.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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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런 멋있을 것 같긴 하거든.
요즘에 이제 보면은 일단 단체 퍼포먼스를 멋있게 하더라고.
네.
그냥 뭔지 알겠지?
네.
이런 거를 넣으면은 그런 그게게
일단 갑시다.
갈게요.
놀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맹이 섞어서 네가 목 풀어.
네.
어, 한, 한, 한 번 더 불러올게.
네네. 살살 갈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목은 괜찮아? 좋네? 좋아?
목 괜찮습니까?
오케이, 이제 verse의 리듬을 한번 체크할 텐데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불렀잖아.
네. 네. 네.
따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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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빠다바 따빠빠다빠.
아.
오케이, 그렇지.
보고 싶.
그건데 자연스럽게 하면 돼.
네.
해봐.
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꾸 보고 싶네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꾸 보고 싶네요. 하루 이렇게 되게 동글동글하게 막 발음 막 뭉개지게 한번 해볼래?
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꾸 보고 싶네요.
중간 지점 되겠니?
이거 중간 지점이요?
이거랑 밝은 거랑 중간 지점?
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루 이틀 잠시라도 나는 못 참겠어요.
아, 되겠다. 한 몇 번 하면.
네.
좋아.
하루 이틀 잠시라도 나는 못 참겠어요.
약간 태민 있잖아. 태민 춤 이렇게 막 스무스하게 무브 같은 거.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하면 더 잘 나와. 앉아서 그냥 편한 자세로.
번, 세 번, 네 번 자꾸 보고 싶네요. 하루 이틀 잠시라도 나는 못 참겠어요. 어색해, 어색해 갈까요?
그렇지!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요. 형님 스타일로 한 번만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불러야 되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꾸 보고 싶네요. 하루 이틀 잠시라도 나는 못 참겠어요. 내 귓가에 남은 그대의 거친 숨결이 오싹해, 오싹해.
이런 느낌이지. 음은 다 나가지만.
음, 음, 느낌이라도.
뭔지 알겠지? 예.
방금 영, 영탁이 형 거 한번 들을 수 있을까요?
<laughs> 이게 맞나 모르겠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꾸 보고 싶네요.
됐다!
하루 이틀 잠시라도.
오케이, 오케이.
자연스럽다.
어.
태주야, 톤이 지금 좋아졌거든? 목이 풀렸나봐.
어, 네.
요거, 요 느낌으로 한번 톤부터 해봐.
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꾸 보고 싶네요. 하루 이틀 잠시라도 나는 못 참겠어요. 어색해, 어색해 갈까요?
오케이, 베스트다. 어때? 태주야, 형 마음에 들어.
한 번만 더 들어보겠습니다.
들어볼게.
네.
오케이, 그러면 이 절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거기로 가볼게.
네. 발, 세 발, 네 발 나는 날아올래요.
태주야, 네가 네 느끼는 대로 네 마음대로 불러봐.
네, 네, 네. 네.
다 잊어버리고, 다 잊어버리고 그냥.
내, 어, 내, 내 리듬 말고 네 리듬으로 가봐봐.
아,
네가 그냥 이 음악으로 그냥 느껴봐봐. 어?
네, 네.
놀아 놀아. 와, 그냥 막 어깨 이렇게 싹 스물 스물 스물.
네. 둘이서 살까요?
아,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좋네. 와, 모니터.
살까요?
됐어?
아, 좋다, 좋다, 좋다.
됐어 됐어. 잘 불렀어.
어, 지금 거 잘했어.
오케이, 사비 갈게요.
네. 너와 나만의 숨소리 있는 곳에서.
오, 사비 좋다. 어, 사비 좋다.
좋다, 이거.
킵할게요. 한 번 더.
네.
필만 담아.
네. 살까요? 살까요? 너와 나만의 숨소리 있는 곳에서.
오케이, 네 필대로 하고 리듬만 좀, 리듬만.
네. 네.
그 아무도 우리 둘을 찾지 못하게 살까요 살까요 너와 나만 내 숨소리 있는 곳에서. 좀 이렇게 리듬만 타이트하게 따면 돼.
와우.
뭔지 알겠지?
네.
응.
갈까요? 갈까요? 그 아무도 우리 둘을 찾지 못하게.
어, 너무 잘한다.
됐어, 사비는 완벽해.
땀이 너무 좋은데?
이거 doubling 할게요.
네.
진짜 잘한다, 여기.
어색해 어색해 갈까요? 갈까요? 그 아무도 우리 둘을 찾지 못하게. 살까요? 살까요? 너와 나만의 숨소리 있는 곳에서.
아, 떡 잘한다. 중간에 살까요? 살아, 살아.
살까요?
네가 해야지.
오케이, 살까요? 야, 야, 도망갈까요? 그런, 그런 느낌으로 해봐.
살까요? 살까요? 살아 살아. 갈까요?
아, 좋잖아. 아, 살아, 살아.
살아 살아.
야, 환호성을 질렀다, 전부.
너무 잘해서요?
좋아, 좋아.
와, 너무 잘해서.
아, 네.
킵하고 한 번 더, 한 번 더 끝낼게.
있는 곳에서 살까요?
형을 한번 들어볼게.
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꾸 보고 싶네요. 하루 이틀 잠시라도 나는 못 참겠어요.
엔딩 하자, 엔딩.
살까요?
아, 좋은데? 너무 좋은데? 어, 이거.
야, 퍼펙트.
아, 잘한다.
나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찰떡이야.
네.
안녕하십니까, 일부러 일부러 한 겁니다.
네.
아니 형님, 저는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이 노래를 또 만드신 또 계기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하찮은 저에게.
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가수이자 어, 오늘은 나태주 씨의 신곡 작곡을 맡게 된 영탁이라고. 음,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장소를 잠깐 올릴게요. 하나, 둘, 셋, 뿅! 하나, 둘, 셋, 뿅! 와, 여기 어디야? 어휴, 어디까지 했죠?
그래가지고 예.
태주날개 여러분은 앞으로도 나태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 노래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면.
야, 근데 이거는 이거는 제가 핸드폰으로 찍어도 돼요?
네. 어, 당연하지.
현장.
안녕하세요, 영탁입니다. 아유, 오늘 태주 신곡 녹음했는데 아, 저보다 한 이백 배 더 노래를 잘 표현해 주셔서 어, 제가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바입니다. 계속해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태주날개 화이팅! 나태주 화이팅!
영탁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태주의 노래와 퍼포먼스가
이거 진짜 큰 선물이다 이거.
아니 완전 완전 칼로 맞춰서.
너무나 기대되는
누나 칼로 불러주시면 돼요.
형님 앉으십시오.
아이고 힘들어. 야 이거 소파 넘어가. 조심해.
태주 보면서 연습했어요. <laughs> 그럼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안녕, 나태주 티비 안녕. 불생이들 가자. 간다, 태주.
들어가십시오 형님.
방송에서 보자. 간다.
들어가십시오 형님.
빨리 들어, 빨리 들어. 헤어지면 짧게.
네. 들어가십시오 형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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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빨리. 또 오늘 한 고비를 넘겼습니다. 이젠 내 거 작업할 거야. 어, 저번에도 이 얘기 했던 것 같은데 오늘 또 그러네. 이제 제 거 작업을 내 노래, 내 앨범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Wanna go with you, with you. You're my issue, issue.